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입니다. 자, 오늘 이제 차가 아, 나왔는데 미완성으로 <laughs> 나왔어요. 그래서 아, 이거 참 어, 안타깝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식에 이천십팔 년 등록된 이 점 사 프리미엄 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용도 이력 없고 일 인 신조에 내 차 피해 금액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희가 요새 아이지가 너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어, 날리겠습니다. 얼마에 날리냐고요? 예, 천육백구십구만 원에 여기 우리 그랑블루 색상을 저희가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제 현대의 full 엘이디 시스템이라고 해서 익스테리어 패키지죠. 요거, 어, 추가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어, 이 차량의 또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요, 요런 것들 때문에 지금 제가 아, 이게 실기스인데 이거를 미처, 어, 거기 공장에서 못 봤어요. 그래가지고 요 외판 두세 판 정도 더 추가 나오는데 그거 제외하고서, 어, 천육백구십구로 저희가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게 왜냐면 광택을 매겼기 때문에 이게 좀 시간이 지나야 돼요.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지난 다음에 이제 재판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아, 요게 좀 아쉽습니다. 자, 일단은 그랑블루 느낌에 따라서 요거는 세미하게 좀 이렇게 가죽 마감을 좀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나름 그래도, 어, 느낌 있게 이렇게 해 놓으셨다. 그 다음에 이제 안에는 베이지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얘는 십구 년식이기 때문에 후측방 경보 기능도 들어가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이쪽으로 후측방 경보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뒤쪽 뒤엔다 쪽에도 요게 이제 맨 처음에는 그냥 그건 줄 알았어요. 그거 뗀 줄 알았는데 때가 아니라 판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광택으로 안 나가네요. 자, 안쪽으로 탔을 때에는 요렇게 안에가 화사하게, 음, 뒤에도 전체적으로 다 요렇게 마감재를 또 해 놓으셨어요. 어, 차는 지금 저희가 시운전 다 하고 왔는데, 어, 정말 괜찮습니다. 뭐 아이지 자체가 워낙에 괜찮은 차량이니까. 그리고 레이노 썬팅이, 어, 일단 장착이 되어 있고, 요게 좀 좋은 점이 뭐냐면 베이지 시트가 위에 루프도 같이 톤이 맞춰져 있어요. 보시면 안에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안쪽으로 전체적으로 위 루프까지 전부 다 이렇게, 어, 톤이 베이지 톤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좀 날씨가 오늘 좀 많이 덥네요. 이게 가을인 시월인데 왜 이렇게 더울까요? <laughs> 시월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시월이거든요. <laughs> 야, 이게 참 신기한 일입니다. 아, 타이어는 지금 현재 약 한, 어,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네요. 그리고, 어, 레이노는 아까 말씀드렸고요. 뒤에 트렁크 이렇게 코일 매트로 또 이렇게 해 놓으셨고, 그리고 자, 이쪽으로 왔을 때 여기도 이게 저희가 나갈 것 같기도 했었는데 안 나갔어요. 요게 이제 광택으로 안 나가서 이렇게 한 판 더, 그래서 추가판은 두세 판 정도, 세 판 정도는 추가로 해야 된다. 이게 하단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어, 안에서 실내에서 봤을 때는 막 그렇게 티가 안 나는데 밖에 나와서 보니까 좀 티가 나네요. 그래서 그 부분이 얘가 그거 아니고서도 지금 판을 네다섯 판은 잡았거든요. 네다섯 판 이렇게 조금 조금만 실기스가 있어서 그거 다 잡았는데도 아, 요거 좀 미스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 그냥 차 가격 그냥 아예 싸게 팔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자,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제 후측방 경보, 십구 년부터는 후측방 경보 기능이 들어갑니다. 전동 시트 브라운 컬러 뭐 다 정상 작동하고요. 예, 이제 베이지 컬러로 이렇게 또 해놓으셨네요. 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딱 봤을 때 색상 이쁘지 않습니까? 그랑블루. 제가 요체 요런 느낌의 색상을 좋아하는데, 아, 이게 블랙 컬러를 좀 속이, 어, 있으면은 제가 같이 비교해보면 너무 좋은데, 이게 생각보다 그랑블루가 엄청 고급스러운 색상이에요. 아, 앞 타이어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어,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올해까지는 괜찮으나, 어, 내년서에서는 한번 교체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램프도 굉장히 깨끗하고 full 엘이디 시스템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시고, 어, 저희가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시죠. 실내로 들어오면요, 이쪽에서는 블루링크, 블랙박스, 이쪽에서는 정품 내비게이션, 뒤쪽으로 했을 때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조향 연동 기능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랑 열선 통풍 기능. 아, 지금 아직도 제가 통풍을 틀어야 된다니 지금 좀 신기한데, 자, 이쪽에서는 이렇게 다 마감재를 또 해 놓으셨고, 그 다음에 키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랑 오토 홀드랑 이렇게 있고, 카메라, 크루즈, 키로수 아까 말씀드렸던 팔만 킬로 이렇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 요것도 이게 베이지 컬러 톤에 맞춰서 또 이렇게, 아, 여기 안에도 다 하셨구나. 요게 그냥 일반 그런 게 아니라 좀 이제 디자인 모양을 좀 잡아서 이렇게 또 해 놓으셨어요. 이거 저 그랜저 IG 진짜 많이 파는데 이렇게 한 거 처음 봤거든요. 이거 신기하긴 하네요. 전에 뭐 인테리어 하셨던 분인가? 신기하긴 합니다. 자, 어쨌든 나름 세미하게 실내를 살짝, 어, 이렇게 그 꾸며놓은 차량이고요. 그랑블루 모델에 저희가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 등록되어 있는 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일 인 신조에, 어, 이제 내차 피해도 없고요. 그리고 용도 이력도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희가 천육백구십구만 원, 요게 이제, 어, 재상품화를 해서 저희가 올려놓으려고 하는 시장 가격이 얼마면 한 천팔백 후반이거든요. 천구백 정도 예상을 시세를 가지고서 차를 왔는데, 어, 저희가 이거 아까 외판이 좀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 좀 빼고, 저희가 그랜저 아이지가 <laughs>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서 요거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요건 좀 빠르게 <laughs> 그냥, 어, 제가 계산을 좀 해봤더니, 어, 요거 좀 솔직히 이 가격에 나가는 게 저희한테는 솔직히 조금, 예, 그거 합니다.
손실이 좀 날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이 금액만 자체로 놓고 봤을 때는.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그냥 빠르게 저희가 좀 정리하는 겸사겸사 또 시월 뭐 시작되는 겸사겸사 해서 저희가 그 금액 싸게 해서 저희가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외판에 단순 실기스랑 그 아까 그 광택을 지어지지 않은 그것 때문에 저희가 금액이 싸진 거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번 광고 이후로 재광고가 나중에 혹시라도 나가게 되면 어, 어, 일반 판매 광고에서는 거의 그 저희가 똑같은 금액 천팔백구십에서 천구백 정도 초반으로 저희가 이걸 설정을 걸어 놓기 때문에 어, 그 전에 저희가 그냥 재판금 들어가거나 다시 재공장 들어가기 그 좀 너무 번거로워서 그래서 그냥 저희가 빠르게 그냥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 차가 안 좋아서가 아닙니다. <laughs> 그냥 이 차가, 어, 저희가 재상품하기가 좀 번거로워서 그냥 이벤트 겸식으로 저희가 빨리 날리려고 하니까 그거 참조해 주시고요. 아, 저희가 지금 요새 최근 들어서 지금 영상 하나씩 하나씩 지금 이번에 그랜저 에이치지 그걸 하셨잖아요. 어, 정답자분이 한 분이 나왔어요. 저희 피디님께서 이번 주에 이제 올려드릴 건데, 자, 이 차량도 저희가 치킨 쿠폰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어떤 걸로 하면 좋을까요? 어, 요거는 이제 가을이 됐으니까 우리 가을 이행시로 짧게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가을 이행시 재밌는 아이디어로 한번 저희가 이행시 짧게 했으니까 이행시로 한번 준비해 주시면 저희 피디님이 또 추첨을 해서, 어, 저희 커뮤니티에다 올려드릴 거니까 거기서 또 맛있는 치킨 쿠폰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